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아버지, 보이거나 보이지 아니하는 어떠한 위험이 일어나든지 혹은 어떠한 두려움이 닥쳐오든지 혹은 욕망으로 인한 어떠한 좌절에서든지 혹은 우울로 인한 낙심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의 면전에 서 있다는 생각을 잊지 말게 하셔서 당신이 주시는 평안과 안전함 속에서 안식을 즐기게 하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거룩한 진리를 밝혀 열어 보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겸손하게 배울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 없이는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셔서 오로지 주님의 방법으로만 어떤 일이든지 성취가 되며 주님의 축복이 있어야 번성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시옵소서. 저를 도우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정하여 주신 모든 일을 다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안에서 저희 사랑하는 이웃들과 친구들에게 부드러운 마음으로 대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셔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당하는 어떤 고난이라도 충분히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무엇을 행하며 무슨 말을 하든지 항상 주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시옵소서. 주께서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하시며 결코 제 곁을 떠나시거나 저를 버리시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고 성자 예수님도 저와 함께 하시며 성령님께서도 영원히 제 곁에서 동행해 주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한 아버지, 주께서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매일매일 기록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훗날 그 기록이 펼쳐질 때 제가 주의 보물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저의 언행 심사를 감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시작하는 이 시간에 나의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치 않았던 것을 고백합니다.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치 않았습니다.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아야 할 뚜렷한 이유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구하오니 하나님과 내 이웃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저를 자만함과 냉당함과 잘못된 생각과 행동 등 모든 것에서 구하여 주시옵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저를 감찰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사단이 저를 밀단을 까부르는 것 같이 할지라도 주여, 주께서 기도하실 때 저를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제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제가 주님을 잃지 않도록 기도의 응답으로 저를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주님을 신뢰한다고 하면서도 근심하고 불평하지 않도록 저를 붙잡아 주시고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주님을 불순종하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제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제 문제를 제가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저로 진정한 주님의 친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 복되신 구세주여, 저의 마음을 더욱 강하게 하시옵소서. 위험 앞에서도 용서를 잃지 않고 담대하게 하소서.
당신을 섬기는 길에 핍박이 있을지라도 고통과 고난을 가볍게 넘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사랑하는 하나님, 저에게 잘못 행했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악한 마음이나 복수심을 품는 것으로부터 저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베풀 수 있는 선한 일을 찾도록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을 찾은 다음에는 공정하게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생각해 하시옵소서. 오 사랑하는 주님, 제가 온유할 수 있도록 충분한 눈물을 주시옵소서. 겸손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고통을 주시며 주님의 손을 꽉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적당한 실패를 주시옵소서. 매 순간마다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도록 충분한 성공을 허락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제게 인내의 은혜를 내리시사 이 마지막 날에 모든 일을 다 행하게 하소서. 내 열심이 사라질 때나 나를 유혹하는 관심들이 생길 때 굴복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모든 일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께 영원한 영광을 돌리도록 오늘 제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오늘 내게 있는 모든 허식과 위선을 제거하시사 나로 진실되고 이기적이지 않으며 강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제가 후에 부끄러워할 어떤 행동도 어떤 말도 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주님, 미움과 질투에 의해 찌든 이 세상에 저의 구세주는 비밀이 아니라 부활하시어 저의 가슴과 삶에 살아계시는 사랑의 구주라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는 행복한 일을 할 수 있게 하소서. 아무도 나에게 그리스도는 헛되이 죽었다고 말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그 복된 소망이 현재의 순례길을 감당하게 하는 항구적인 빛이 되게 하사 제가 주님을 보고 주님처럼 변화되는 순간 잃었던 생명줄을 찾게 될 때 어둡고 혼미했던 것이 밝혀짐을 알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로 하여금 보통에 만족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덧입게 하시며 바울처럼 넘치도록 수고하게 하시며 다니엘처럼 모든 반대를 담대히 이겨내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공헌들과 얄팍한 사랑, 올바른 말들과 거짓 사상들, 웃는 얼굴들과 차갑고 냉혹한 마음이 있는 세상에서 오 하나님, 나를 도우셔서 저희 양심이 화인맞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대한 사랑과 예배의 태도에서 충성의 본이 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